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의 최강 우승 후보자로 꼽혔는데 상해전과 학폭 등 각종 논란으로 인해 결승 이 차전 앞두고 하차 선언을 했다. 최근 한 네티즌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황영웅의 충격 근황을 공개했고 황영웅에 대한 악플러가 그만해달라고 목소리를 냈다. 구체적으로 그 네티즌은 황영웅의 지인이라고 주장했고 황영웅의 이러한 가슴 아픈 장면을 목격한 것은 처음이다. 요즘 영웅이는 피곤에 지친 모습으로 부모님 집에 돌아왔다. 영웅이는 많이 마르게 되었고 언제나 쓰러질 수 있는 듯 너무 피곤해 보였다. 영웅이 엄마는 아들의 이런 모습을 보시자 눈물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으셨다. 이날 영웅이 가족은 많이 울으셨다. 현재 그는 집에서 푹 쉬고 있다. 그동안 영웅이 고생 많았다. 영웅이를 향한 악플러와 헛소리 좀 그만한다면 안 될까? 영웅이는 본인과 가족에 대한 사실 아닌 소문에 곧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고 전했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뜨거운 반응을 드러냈다. 하지만 이 글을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황영웅의 지인이라고 주장한 그 네티즌은 해당 글을 삭제했다. 이에 관련 더 자세한 내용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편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 참여해 뛰어난 실력으로 인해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그의 상해전과 학폭 등 각종 논란 때문에 불트 결승 이 차전 직전 하차하기로 했다. 그럼에도 그의 뜨거운 인기는 식지 않고 오히려 상승세를 보였다. 황영웅의 측은 전국 투어 팬미팅을 곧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히자 대중들의 많은 엇갈린 의견을 받았다. 앞서 황영웅의 전국 팬미팅에 대해 그의 팬카페 회장은 소속사 관계자가 협의 중인 가운데 긍정적이라고 밝혔다. 회장은 저희 마음은 황영웅을 살려내고 싶다. 조심스럽게 진행 중이라고 말했다. 이에 대해 황영웅 팬들은 높은 기대감을 보였는데 많은 네티즌은 반대 의견을 드러냈다.